안녕하세요, 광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덱은 루루크에 하이브리드 크리스 덱이고요. 현재 크리스 즉사버그가 있어서 좀 아쉬운 점이 있지만 그래도 괜찮은 덱이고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메인 덱이기도 하고, 오늘 일요일 결투장 정산을 보면은 현재 상위 랭킹에서 창식 형님이 또 2등으로 기록하신 그런 덱이기도 하고요. 루루크에 좀 제법 보이거든요. 루루크에, 그죠? 루루크에. 자, 그래서 이 루루크에 덱을 많이 보이네요. 루루크에 덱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 여기 24위에 민칭연님 루루크에로 지금 24위 하셨는데 제가 이분의 덱으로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사실 점프루디 펫이 상향되었을 때 이미 영상을 며칠 전에 다 찍어놨었는데 업로드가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찍어놨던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틀어주세요. 점플루디펫 상향되면서 이 점플루디펫으로 승률이 좋은 덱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91승 2패인데요. 자, 요거는 조금 민폐가 있습니다. 지금 투력이 28만 7천인데 여기 계시는 것은, 그래서 이걸로 한번 레전드까지 쫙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루루크에를 사용하고 있고요. 적중진영 2를 쓰고 있습니다. 적중진영 2, 그리고 펫은 점플루디펫. 점플루디가 방셋의 원불사의 2 수석사제입니다. 수석사제를 2개 끼면은 상대방 크리스의 빠른 연속 즉사에도 안 걸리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세팅이고요. 그 다음에 루디는 스증 루디네요. 방어력 루디가 아닙니다. 아무래도 스증을 올리면은 이게 패시브로 방어력이 좀 많이 올라가거든요. 네, 패시브로 20레벨에서 모든 아군의 방증을 18.3% 캠을 좀 줄일게요. 이렇게 올린 스증 루디에 수석 하나, 스카이트리어 하나, 그리고 불사 하나를 끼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엔 크리스, 쿨타임 크리스에 불사 하나, 스카이트리아 하나, 수석 하나, 수석을 다 하나씩 주고 있어요. 다음 에반은 공에반인데 공속이랑 섞어 입었네요. 공에반에 공속 에반에 역시 수석 하나. 요게 핵심이죠. 불사 하나, 초인 하나. 자, 이렇게 끼고 있고요. 자, 본주님께서 이 반지는 나중에 불굴 반지로 바꿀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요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비는 이렇게 끼고 있고, 이제 mastery 보겠습니다. 자, 크리스 방덱이었죠? 내려가 있고, 내려가 있고, 내려가 있고, 내려가 있고, 내려가 있고. 아, 역시 다 내렸어요. 펫의 시너지를 살려주기 위해서 막기 확률, 막기 효율, 모든 아군의 스킬 피해 20% 내려줬고요. 상태 이상 적중은 올려줍니다. 적중은 올려줘서 다 내렸습니다. 자, 요런 mastery 사용 중이시고, 그럼 바로 결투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상태 이상 저항을 안 챙겨도 되는 게 어차피 해로운 효과 감소로 CC를 다 풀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상태 이상 저항을 올릴 필요가 없어요. 상적을 다 올려줘도, 자 보시면은, 자 이걸 같이 볼게요. 자 지금 보시나요? 끌어옴 보이시나요? 깜빡. 지금 밀쳐냄 깜빡 보이시나요? CC가 이렇게 들어와요. 깜빡 깜빡 이렇게 들어와요. 아, 그러면 딜이 좀 부족하지 않을까? 딜은 크리스가 해버리니까. 이렇게 방덱 만났습니다. 지금 방덱인데요. 방덱 만났을 때도 이제 딜이 없을 것 같지만은 적중 진영에다가 스카이트리 하나에 적중 올렸으니까 크리스가 즉사로 이렇게 즉사로 잡는 거거든요. 예, 즉사 one tool. 즉사 one tool. 또 에반도 있기도 하고요. 뭐. 자, 요렇게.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점프 루디펫이 상향되기 전에 이 CC 감소를 활용한 시감덱을 쓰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기절이나 끌려옴이나 넘어짐이 빨리 풀리는 거는 다들 알고 계셨을 텐데, 이게 왜 해감이라고 말을 하냐면은 시감이랑은 다른 게 해로운 효과 해제 감소는 여기 보시면은 디버프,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한테 거는, 카린이 거는 공각, 다른 애들이 거는 반각, 이런 거 있죠. 즉사, 공포. 그러니까 단순히 기절 이런 게 아니라 공각, 반각 이런 모든 디버프라 그러죠. 이것조차도 지속시간이 감소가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이 깜빡이는 거. 그러니까 이게 감소가 된다기보다는 사실 바로 사라져요. 거의 0.1초 만에 다 풀리거든.
빛의 길 나아가리.
그리고 이제 점프 루디펫의 좀 단점이라고 하면은 딜이 안 나오는 거였는데 그 부족한 딜을 방무를 줘버렸기 때문에 딜도 나와버리고, 그러니까 탱이 되면서 맞으면서 CC 풀면서 딜도 되는 완전 하이브리드 덱이라고 볼 수가 있죠. 점프 루디펫 해감 덱의 약점은 사실 뭐 지금 채팅창에 크리스가 잡나요? 아니에요. 왜냐면 상대방이 크리스가 나와도 그 즉사도 바로바로 풀어서 즉사로는 카운터가 되기는 좀 힘들고, 제일 카운터는 그냥 개센 공덱이요. 예. 그냥 데미지 그냥 쑤셔 박는 분들. 뭐 1인패 이런 거 있잖아. 치확 찌피 막 그냥. 그게 진짜 아파요. 그게. CC를 바로 풀어도 데미지는 다 들어오니까 그게 진짜 아픈 것 같아요. 자, 이거 여러분들 레전드에다가 이제 레전드 올라갈 것 같아요. 지금 연승이니까 이거, 그쵸? 여기서 멈추고, 자, 스탑. 연승에서 올라왔거든요. 이거를 좀 세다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친선전도 한번 가볼게요. 그게 좀 궁금하거든? 어? 남자 형님. 남자 형님인데 제가 아까 전에 박아서 저는 졌어요. 이 덱이 뭔지 먼저 설명드리자면은 컨셉은 없어요. 컨셉은 없고 제일 투력이 높게 나오는 점풀 영웅으로 30만 찍어보신다는 그냥 투력 덱이거든요. 아까 남자 형도 말씀을 하셨어요. 이 투력 덱을 컨셉 잡은 덱이 때렸을 때 어떨지가 궁금하다고. 저는 졌거든요. 가볼게요. <clears throat> 과연 지금 이걸 컨셉을 잡고 들어가는 해감 덱이 잡아낼지가. 근데 나는 녹아내렸었어. 아까 되게 아프더라고. 아, 크리스 즉사 안 들어갔고 아쉽고. 아, 이거 이거 괜찮은데? 잠깐만, 지금 나 괜찮아. 그림 괜찮고. 자, 광역 즉사! 세인 잡았고 나쁘지 않아. 그림 괜찮아?
지켜내리.
아, 초반에 앞라인에 루디를 못 녹인 게 너무 아쉽다. 크리스가 투즉사로 날렸어. 그게 안 됐어, 지금. 진영 레벨이 2라고요? 누구요? 아, 점검한다고? 이기겠는데? 저 이거 갈게요. 빠져! 아, 즉사 안 들어갔네? 궁즉사 왜 안 들어가? 이러면 딜러 없는데, 잠깐만. 아, 루디 둘이서 되냐, 이거? 어? 자, 둘이 해봐, 루루. 야, 네 전성기 때 루디, 팔 하나 없는 루디, 둘이서. 옛날에 과거 루디야, 젊은 루디야, 늙은 루디. 자, 쉴드 줘. 아, 진영 레벨이 2가 아니고 공격 진영 2래요, 여러분들. 쉴드 줘! 야, 쉴드를 나눠주자. 넘어뜨려. 야, 둘이, 야, 해봐. 야, 잠깐만. 잠깐만. 좋아, 야. 야, 이거 잡는다고? 야, 또 쉴드 줘, 와.
자, 루디 대 발데르 1대1이에요, 이제. 1대1. 에이스 스킬 버그 고치나 보네요, 여러분들. 임시점검하네요. 네. 점검 몇 시간 한대요? 저녁밥 먹고 오면 딱 될려나?
지켜내리 나의
야, 이겼어! 야, 이겼어! 야, 이겼어!
빛의 길 나아가리.
이겼어요. 또 상대방이 컨셉을 잡은 덱이 아니라 그냥 뻥투 덱이었기 때문에 그 다음엔 컨셉이 잡혀있는 덱한테 가볼게요. 오케이? 이런 덱. 협공진영 이내 공속의 세바레밍 크리스펫 28만 가볼게요. 점풀 크리스펫이에요. 옛날이었으면 저 이거 무서워서 고개 돌렸습니다. 하지만 가볼게요. 자, 이거 야, 궁금하다. 자, 컨셉이 잡혀있는 덱이에요. 자, 먼저 맞아야죠. 어쩔 수 없이. 맞았고 버텨주면서. 자, 카운터 후턴 들어가자. 자, 투죽사 에이스 따줬고. 아파! 상대방 아파해! 방덱인데 아파해! 방무댐 있거든! 앞라인에서 밍 둘 녹였고, 상대방 불사 먼저 뺐으니까 이거 먼저 일단 유리하죠? 자, 에반 일어났고, 좋네요. 창구 있네. 방금 펫이요. 이거 점풀 루디 펫이요. 네, 그 지금 이거 외파리 펫. 그거 하고 있는 거거든요. 크리스 스카 악세 하나 줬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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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CC가 안 들어온다. 봐봐, 풀리는 거 봤지? 깜빡이라니까. 이거 봐. 넘어졌는데 안 넘어져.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CC가 안 들어온다가 끝이 아니야. 상대방 에이스 쓰잖아요. 에이스 1번 스킬에 뭐 있어요? 반각. 그죠? 반각도 안 들어와. 그러니까 디버프가 안 들어오는 거야. 단순히 CC가 아니라 debuff, CC 그냥 아무것도 안 들어와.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들어오니까 나는 그냥 이렇게 계속 때리는 거야. 계속. 근데 상대방 계속 넘어지고 이렇게 하는 거고. 굉장히 유리하지. 근데 옛날에는 그렇게 싸워도 딜이 안 나왔는데 방무댐을 줬으니까 딜도 나와버리고. 그러니까 진짜 하이브리드. 탱대면서 딜하면서 CC 안 들어와. 이런 느낌. 자, 여기서 로그아웃 하겠습니다. 와, 잘 봤습니다.